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신영입니다. 이번에는 연축성 사경의 선택적 신경 차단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연축성 사경은 목의 근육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대로 수축해서 이상 자세가 유발되는 것입니다. 비정상적인 머리와 목의 자세, 그리고 머리가 떨릴 수 있고 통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상으로 인해서 일상생활 동작에 제한이 초래되고 삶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하는 질환입니다. 연축성 사경의 치료로는 약물 치료, 먹는 약이 있고 트리헥신, 리보트릴, 그리고 바클란 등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치료 효과는 약 20%입니다. 그리고 박테리아의 일종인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신경독성 단백질인 보툴리눔 독소를 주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뇌의 기저핵의 일부에 전극을 삽입해서 전기 자극을 주는 심부뇌 자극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선택적 신경 차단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경을 차단하는 방법은 보툴리눔 독소와 같은 약물을 사용해서 신경을 차단하는 방법이 있고, 신경을 수술적으로 끊어버리는 신경 차단술이 있습니다. 연축성 사경의 보툴리눔 치료는 보툴리눔 독소라는 약물을 사용해서 신경과 근접합부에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지 않게 해서 신경이 작용하지 못하도록 신경 차단술을 하는 것입니다. 보툴리눔 독소를 이용한 신경 차단술은 평균 지속시간은 12주이고 몸에서 약물이 제거되면 더 이상 효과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약 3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반복 주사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수술적으로 신경을 선택적으로 차단하는 선택적 신경 차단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택적 신경 차단술은 연축성 사경을 유발하는 근육을 선택적으로 지배하는 말초신경을 찾아내서 그 말초신경을 선택적으로 절단하고 파괴하는 수술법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semispinalis cervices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연축성 사경의 증상을 유발했을 때 이 근육을 지배하는 말초신경을 찾아내서 이 신경들을 선택적으로 절단하고 파괴하는 치료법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선택적 신경차단술은 연축성 사경을 유발하는 근육에 말초신경이 들어가는 지점에서 그 신경을 절단하고 파괴하는 수술입니다. 선택적 신경차단술의 적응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약물 치료에 반응하지 않은 심한 연축성 사경 환자에서 선택적 신경차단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택적 신경차단술의 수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술하기 전에 각각의 환자에 대해서 연축성 사경을 유발하는 근육을 선택을 하고 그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몇 개의 근육을 확인해서 그 근육을 지배하는 말초신경을 선택적으로 절단하는 방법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축성 사경을 유발하는 근육을 확인하고 근육을 지배하는 말초신경을 확인해서 절단하고 파괴하는 수술입니다. 선택적 신경차단술을 가장 많이 하는 근육 중에 하나가 흉쇄유돌근입니다. 또한 두판상근과 경판상근이라는 근육도 고개가 돌아가고 한쪽으로 기우는 연축성 사경에서 선택적 신경차단술에 흔히 사용하는 근육입니다. 견갑골을 위로 올리는 견갑거근도 선택적 신경차단술에서 사용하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승모근 중에서 특히 위쪽에 있는 상승모근도 선택적 신경차단술에서 수술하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선택적 신경차단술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연구에서는 선택적 신경차단술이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메이오 클리닉에서 168명의 연축성 사경 환자에서 선택적 신경차단술을 시행했습니다. 수술을 받은 환자의 77에서 58%가 두경부 이상 자세가 많이 좋아졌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1%에서 58%가 통증도 많이 호전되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두경부 이상 자세에 전혀 효과가 없다고 보고한 군은 5 내지 16%이고 통증에 효과가 없었다는 군도 7 내지 19%이었습니다. 선택적 신경차단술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연축성 사경을 유발하는 근육을 지배하는 신경을 선택적으로 자르고 파괴를 했는데도 말초신경이 다시 자라나서 재발하는 율이 약 29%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재수술하는 군이 26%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절반의 환자에서는 선택적 신경 차단술을 하고 나서 연축성 사경의 증세가 바뀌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즉 다른 형태의 연축성 사경이 나타났다는 것이고, 그리고 약 13%에서는 더 많은 근육으로 연축성 사경이 퍼졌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축성사경을 유발하는 각각의 근육을 지배하는 말초신경을 선택적으로 차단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연축성사경 자체를 없애는 치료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도 시간이 경과하면서 연축성사경이라는 질환이 다시 재발하고 증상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15년에 우리나라에서 보고된 것인데 과거에 선택적 신경차단술을 했는데 다시 재발한 환자에서 심부뇌 자극술을 해서 효과가 있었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선택적 신경차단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선택적 신경차단술이 무엇인지, 적응증, 그리고 선택적 신경차단술의 방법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